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항공 예, 그 지난 시간까지는 어, 비행 성능 특성에 대해서 어, takeoff부터 landing, 어, 이륙부터 착륙까지 한번 쭉 살펴보았습니다. 예, 이번 시간부터는 어, 비행 성능을 이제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주로 이제 그래프가 많이 나옵니다. 예, 첫 번째는 예, 직진 수평 비행에서의 비행 성능입니다. 어, 제가 기말고사에 포함은 안 된다고 했는데 예, 지금부터가 사실 굉장히 중요한 어, 내용들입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까지 배워, 배워온 것을 이렇게 종합하는 의미가 있고 또 한국교통안전공단이나 여러분들이 어, 어떤 시험을 볼 때 어, 주로 그래프가 나오는 문제는 어, 오늘 제가 에, 설명드리는 에, 그런 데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좀 어, 관심을 갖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첫 번째 수평 비행에서의 비행 성능인데 에, 한번 보겠습니다. 에, 등속, 어, 비가속, 그러니까 일정한 속도로 직진 수평 비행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 추력은 항력의 크기와 같으므로 어, 필요 추력 곡선은 항력 곡선과 같다. 예, 필요 추력이라는 말이 처음 나왔죠. 어, 그래서 어, 요 가운데 있는 어, 옛날에 봤던 어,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속도가 slow에서 어, fast로 이렇게 갈 때 예, 항력은 이렇게 parasite drag, 그래서 유해 항력이라고 했고 어, induced drag, 그래서 이걸 유도 항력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parasite drag로는 어, 이 parasite가 이제 기생충이라는 뜻이잖아요. 예, 그래서 항공기 디자인, 형상이나 어, 형상항력, 또 어, 마찰 어, 항력 이런 게 다 parasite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은 어, 속도가 증가할수록 계속 para, 유해 항력은 어, 도움이 안 되는 항력이죠. 어, 그래서 이렇게 증가한다고 했고 induced drag는 유도 항력이라고 해서 어, 양력을 발생시키는데 그거와 더불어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어, 드래그, 항력. 예, 그래서 예, 가장 대표적이고 어, 전체적으로 차지하는 것이 wingtip vortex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induced drag는 예, 속도가 증가할수록 어, slow에서 fast로 갈수록 이렇게 induced drag가 어, 감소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두 개가 이렇게 합쳐지는 예, 이 짙은 고동색 선이 total drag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total drag가 아, 이 항력 곡선인데 예, 오른쪽 화살표 위로 가면 그 항력 곡선을 이렇게 그대로 그려놓고 그려놓고 어, 비행기가 어, 등속 직진 수평 비행, 그러니까 공중에서 떠서 최소한 수평 비행을 하기 위해서는 요 total drag line 그은 것만큼의 추력이 필요한 거죠. 동일한 양의 추력이 필요해야 에, 공중에서 수평 비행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곧 이 필요 추력이라고 하는 것은 곧 항력이다. 그래서 왼쪽에 보면 추력이 항력과 같은 것으로 어, 이기 때문에 그래서 필요 추력 곡선은 항력 곡선과 같다. 아, 그렇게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기본적으로는 total drag라고 하지만 이렇게 이제 비행 성능에 관해서 추력에 대해서 나올 때는 요 어, total drag line이 필요 추력 라인이 됩니다. 예. 그래서 영어로 아래에 있는데 required, power required라고 합니다. 어, 필요 추력 그 곡선 예, 그렇게 예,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혹시 필요 추력 이렇게 나오는 경우에 여러분들이 어, 당황하지 마시고 어, 그거는 어, 전체 항력 곡선과 같은 거다. 그렇게 예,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그 다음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필요 추력 곡선 또는 항력 곡선에서 기억해야 할 사항은 다음과 같다. 그래서 고속, 어, fast죠. 빠른 속도에서는 이제 낮은 받음각, low angle of attack 상태에서 유해 항력, 어, parasite drag가 드래그의 주된 원인이 되는 음, 항력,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매우 큰 추력이 요구된다. 그래서 여기 어, low angle of attack을 보시면 오른쪽에 보면 저속에서는 이렇게 항공기가 많이 들려 있죠. 어, 그런데 오른쪽 고속에서는 항공기가 거의 수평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낮은 받음각, 유지한 채로 가는데 이 오른쪽에 있는 total drag의 이 항력의 대부분의 값이 유해 항력으로부터 오는 거기 때문에 이 유해 항력, parasite drag 위주의 이 항력을 어, 극복하기 위해, 극복하기 위해서 이 큰 추력이 요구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최소 항력 속도에서의 최소 추력이 요구된다. 예, 그래서 요 total drag 가운데 제일 낮은 곳이 예, 낮은 곳이 예, 이 최대 양항비가 되는 곳이라고 했습니다. 어, 리프트 대 드래그. 그래서 어, 엘디라고 썼죠. 그래서 최대 양항비가 되는 그 속도, 예, 거기에서의 최, 그것이 최소 추력이 요구가 된다. 그래서 직진 수평 비행 상태에서 양력은 무게와 같고 항력이 최소가 되는 속도, 이게 최대 양항비 속도입니다. 그래서 에, 오른쪽에 보면 어, 요 가운 제일 저점이 되겠죠. 예, 그래서 요 아래 그림도 이렇게 보면 예, total drag의 가장 저점이 minimum power required, 어, 최소 어, 이, 이 추력이 요구되는 곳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아래 maximum endurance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후에 예, 다시 나오니까 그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저속, 음, 저속에서는 높은 받음각 상태에서 유도 항력, induced drag, 어, 양력 발생으로 인해 발생을 하는 거죠. 예, 이 induced drag가 주된 원인이 되는 항력을 극복하기 위해서 역시 큰 추력이 요구가 됩니다. 예, 오른쪽 어, 보면 이제 이 저속이라고 하는데 저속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angle of attack 받음각이 굉장히 들려 있는 상태, 항공기가 들려 있는 상태인데 이때의 항력은 대부분이 어, 유도 항력, induced drag다. 그래서 이때에도 요 항력 최소 이 항력만큼의 추력이 있어야지 하기, 아, 있어야지 예, 직진 수평 비행을 할 수 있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예, 이때에도 역시 예, 큰 추력이 요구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어, 비행기가 쭉 날아가는 걸 왼쪽부터 보면 이렇게 저속에서 어, 큰 필요 추력이 있고 어, 항력과 추력이 동일해지야 되기 때문에 예, 저속에서는 이 angle of attack이 굉장히 크게 들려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리고 어, total drag가 가장 저점인 부분에서 어, 저, 가장 적은 어, 필요 추력을 나타내고 요때 예, 최대 항속거리, 순항속도를 어, 가질 수가 있겠어요. 요것도 에, 다음 음, 여러 장이 넘어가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고속으로 가면서 예, angle of attack이 이렇게 예, 낮아지고 어, 항력과 추력이 예, 동일한 수평 비행을 위해서는 큰 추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power required가 어, 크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필요 추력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어, 요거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이제 예, 여러분께 지금 설명드리는 게 이제 프로펠러 항공기입니다. 그래서 제트 엔진하고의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어, 요 차이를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어, 그 차이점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요 차이점을 발견하면서 어, 공부를 하고 해야 되는 것은 굉장히 이 부분에 전문화된 공학도들한테 필요한 것이고, 우리처럼 이거를 이용을 하는 항공 종사자에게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 예, 약간의 차이는 있어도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어떤 시험 문제나 이런 데 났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의 그림으로 어, 제트 엔진이나 어, 프로펠러 어, 항공기나 어, 유사하다고 생각하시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런 이해가 아, 하기 위해서는 좀 차이점을 아는 것이 예, 쉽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엔진 프로펠러 결합은 파워 생산형이다. 그리고 추력 생산형은 제트 엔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아래 보면 엔진 프로펠러 결합형의 연료 소모율, gallon per hour, 시간당 연료 갤론의 소모율, 요것은 어, 생산된 어, 출력과 같다. 어, 생산된 추력보다는, 자, 무슨 뜻이냐 하면 어, 프로펠러가 달려있는 항공기에 엔진이 있어요. 그러면 그 엔진이 생산하는 thrust라고 하는 추력이 있습니다. 그 추력은 어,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어, 그 날개 기세에 의해서 어, 프로펠러가 어, 공기중을 회전하면서 어, 뒤로 어, 이 추력을 발생시키는 결과 마지막에 생산된 그 파워가 진정한 이 프로펠러 항공기의 예, 파워가 되는 것이죠. 예, 반면에 이 추력 생산하는 제트 엔진은 엔진이 발생한 추력 그 자체가 그 비행기의 파워가 되는 것이에요. 네, 그렇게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트 엔진은 엔진이 어, thrust 추력 그 자체가 파워가 되고 어, 프로펠러 항공기는 어, 만약에 에, 엔진이 아무리 예, 추력을 내도 어, 프로펠러가 돌지 않으면 그냥 어, 추락하겠죠. 어, 그래서 결국에는 엔진하고 거기서 나타나는 것이 프로펠러가 결합이 돼서 어, 생산된 출력, 어, 그것이 파워가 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제트 엔진하고 프로펠러 엔진은 이런 어, 양력, 항력 곡선에서도 아주 약간의 차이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파워라고 하는 것은, 출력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프로펠러에서는 엔진 프로펠러 결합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일하는 율, 어, rate of work, 어, 또는 물체의 힘을 가해서 얻어지는 물체의 그 속도로 정의된다. 결국은 속도로 나타나는 거죠. 그 비행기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행 중 요구되는 필요 마력, 어, 마력은 이제 그 속도를 낼 수 있는 마력이죠. 그 마력은 어, 아래와 같이 이제 달라진다. 그래서 에, 필요 추력, 어, thrust required 하고 티에이에스가 있는데 이 파워, 결국 파워라고 하는 것은 그 엔진의 추력 곱하기 에, 속도로 해서 어, 출력으로 파워로 표시할 수가 있겠습니다. 프로펠러 항공기에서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필요 마력 곡선은 어, 필요 추력 곡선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곱셈을 통하여 구할 수 있다. 그래서 필요 추력 곡선의 한 지점에서의 필요 추력과 그 지점의 속도 티에이에스로 곱한다. 이제 위에 있는 얘기를 지금 한 건데 어, 한번 볼까요? 어, 아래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필요 추력 곡선인데 예, 이 한 점에서 어, 만나는 속도를 어, 이 아래가 airspeed 티에이에스를 곱해서 위에 필요 마력 곡선이 나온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는 어, thrust라고 해야 정확하게 맞겠죠. 그래서 요게 에, 프로펠러와 어, 엔진이 일치된 네, 파워가 되면 약간 그래프가 다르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다르죠. 그래서 필요 마력 곡선은 이렇게 나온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출력은 수, 어, 추력 곱하기 속도 이렇게 해서 이거를 계산하는 문제가 나오지 않아요. 어, 그래서 우리는 어, 이렇게 에, 이곳은 항력 곡선이었잖아요. 본래 본디 예, total drag line이었어요. 이게 곡선이었고 그게 에, 이렇게 에, 추력과 티에이에스를 곱해서 그거를 계속 이어서 새로 만들면 이렇게 어, 필요 마력 곡선이 나온다. 그래서 에, 그걸 내기 위해서 필요한 마력이 이제 에, 곡선으로 표현된 것이 필요 마력 곡선이고 이것은 필요 추력 곡선이지요. 거의 비슷한데 약간 다르다. 그래서 어, 이런 계산 과정을 통해서 필요 마력 곡선이 나왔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거 볼 때 필요 마력으로 이렇게 나오면 필요 추력하고 어, 너무 고민을 하면서 어, 고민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에, 라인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대로 어, 어떤 문제가 되면 어, 다 이렇게 이해하고 풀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그런 과정을 지금 한번 설명을 드려놔야 나중에 이런 의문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필요 추력에서 어, 필요 어, 마력, 어, 출력, 어, 마력 곡선으로 넘어가는 것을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직진 수평 비행을 위해서 필요 마력 곡선의 예, 그래프를 보면 이해하기가 쉽다. 오른쪽. 그래서 특정 속도 티에이에스에서 비행을 하기를 원한다면 속도 측에서 오른쪽 속도 어, 가로축에서 속도를 찾아 세로 쪽으로 올라가면 엔진 프로펠러가 작동되어야 하는 파워를 알 수 있다. 예, 오른쪽 같으면 뭐 이렇게 고속이라고 쓴 왼쪽 정도에서 어, 이 티에이에스 속도를 원한다면 올라가서 만나는 지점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되면 이, 이 엔진하고 프로펠러하고 같이 된 그 얼마의 마력을 내야 되는지 이 파워, 이 출력 쪽에 만나는 지점이 그 어, 파워를 내야 하는 그 수치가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파워는 직진 수평 비행에서 항력과 균형을 이루고 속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충분한 어, 추력을 제공을 합니다. 어, 그래야 인가된 비행기가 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비행기는 충분한 이렇게 추력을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야 이제 운항이 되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직진 수평 비행에서 최소 항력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속도에 맞는 비행 자세를 맞추고 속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파워를 재조정해야 한다. 어, 뭐, 그 얘기를 다시 한번 쓴 건데 여기에 이제 angle of attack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여기에서 어, 티에이에스가 좀 중간 정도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간다든가 했을 때 예, angle of attack이 변해야 된다는 것이요. 어, 더 고속으로 갈수록 angle of attack이 더 어, 낮아지겠죠. 어, 이렇게 낮아지고 그거에 맞는 이렇게 아까 점 찍어서 왼쪽으로 갔을 때 출력이 몇 마력이다 나오면 그거에 맞는 어, 파워를 어, 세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저속에서 고속으로 가게 되면 자세를 angle of attack을 낮추면서 파워를 증속을 시켜야 하겠죠. 그러면 더 높은 속도가 날 테니까. 예, 그런 과정을 어, 요 그래프로 지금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러면 첫 번째는 최대 수평 비행 속도입니다. Maximum Level Flight Speed, Maximum Level Flight Speed, 최대 수평 비행 속도. 어, 만약에 최대 파워가 공급이 된다면 비행기는 가속되고 항력도 증가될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유해 항력이 고속에서는 주로 유해 항력의 영향을 받으니까 유해 항력을 어, 증가가 돼서 항력도 증가가 됩니다. 그래서 항력이 엔진 프로펠러에 어, 생산된 이 추력과 같아지면 비행기는 가속을 멈추고 최대 수평 비행 속도에 이르게 될 것이다. 아, 아, 여기는 제가 출력이라고 썼어야 맞겠네요. 생산된 출력과 같아지면 어, 비행기는 가속을 멈추고 최대 수평 비행 속도에 이르게 될 것이다. 자, 오른쪽을 한번 보겠어요. 어, 아래는 그래서 아까 그 필요 마력이 이렇게 예, 예, 그래프가 그려지고 어, 그려주고 위에 있는 것은 이용 마력이라고 씁니다. 이용 마력도 처음 나오죠. Power available. 요거는 어, 아래 필요 마력은 어, 직진 수평 비행을 위한 어, 마력수예요. 그런데 실제 이 비행기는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마력을 낼 수가 있어요. 위에 거 이용 마력, 이용할 수 있는 마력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다 이용을 안 하고 있는 거죠. 아래는 필요한 마력만 딱 쓰, 쓰는 거죠. 그런데 이제 최대 수평 비행을 위해서 어, 마력을 높입니다. 이렇게 속도를 쭉 높이다 보면 어, 언젠가는 내가 이용할 수 있는 어, 마력하고 어, 필요 마력하고가 일치하는 부분이 오겠죠. 어, 무한정 속도가 빨라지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최대한 이용할 수 있는 마력까지 필요한 마력이 일치하는 그 지점. 예, 지금 여기 체크 표시 해놨는데 이 지점이 최대 수평 비행 속도가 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 맥시멈인데 그냥 max라고 썼어요. Maximum Level Flight Speed. 어, 그래서 고속에서 이렇게 예, 이용 마력과 필요 마력이 만나는 요 지점에서 쭉 내려와서 그 속도가 만나는 거기에 티에스가 어, 최대 수평 비행 속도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요런 거 그래프는 아, 그래프로 나오면 시험 문제에 아주 내기 쉬운 어, 빈도가 굉장히 높은 예, 그런 어, 그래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딱 보면 아, 최대 수평 비행 속도를 묻겠구나, 예, 그렇게 생각하셔도 거의 예, 팔, 구십 퍼센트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예, 중간에 제가 잉여 마력이라고 했는데 어, 당연하겠죠. 어, 내가 필요한 마력에 이용할 수 있는 마력, 요 사이 공간, 요게 지금 이 비행기가 아, 어, excess power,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여유가 있는 여유 마력이에요. 그런데 잉여 마력이라고 이렇게 씁니다. 아, 또 여유 마력이라고 썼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 한글이니까 어, 동일하게 개념을 이해하시면 돼요. 여유 마력, 잉여 마력, 어, 요 사이가 어, 영어로 excess power, 어, 요, 요 사이 공간이 여유가 있는 잉여 마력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왼쪽에는 제가 이제 그냥 아, 동일한 거를 어, 다른 책에서 갖고 왔는데, 예, 이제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요 아래 이제 stall에 대해서는 음, 다음 페이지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어, 최소 수평 비행 속도입니다. 음, 앞 페이지에서는 어, 최대 수평 비행 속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어, 한번 본문을 보겠습니다. 저속, 예, 최소 항력 속도보다 더 적은 속도. 왜 그런지 그래프에서 잠깐 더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저속에서 어, 증가된 항력, 어, 이것은 어, 유도 항력이라고 했습니다. Induced drag. 어, 그래서 어, 저속일수록 예, 유도 항력이 크다고 어, 앞서 우리가 아, 이 항력 그래프에서 봤어요. 그래서 이 저속에서 주로 유도 항력 때문에 생기는 그 아, 항력 때문에 상응하는 예, 출력을 발생시키기 위해서 예, 보다 큰 아, 엔진 프로펠러의 파워가 요구된다. 그죠? 예, 그래서 최소 수평 비행 속도는 어, 보통 엔진의 파워 생산 능력으로 결정되지가 않고 비행기의 공기역학적 능력에 의해 결정된다. 이 무슨 얘기냐 하면, 예, 뭐 아래에 설명으로 가면 어, 더 어, 어, 이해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 한번 더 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경비행기에서 속도가 감속되면서 실속각, 그러니까 stall이죠. 어, stall angle of attack, 이게 이르게 되고 엔진의 파워가 한계치에 이르기 전에 불안정한 현상 또는 조종효과 상실 등이 먼저 일어난다. 예. 그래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직 엔진을 계속 줄여서 엔진이 꺼지지 않고 엔진이 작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예, 공중에서 더 이상 떠 있을 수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엔진의 파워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비행기의 공기역학적 능력에 의해서 어, 최소 수평 비행 속도가 결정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맨 아래 보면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래프의 저속 부분에서 두, 두 그래프가 만나기 전에 선이 단절된 이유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이렇게 보면 음, 앞서 말씀드린 이용마력, 필요마력 부분에서 이제 좌측 부분입니다. 예, 여기 잉여마력은 지금 뺐습니다. 여기에서 이용마력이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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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어, 필요마력, 실제 비행을 할 수 있는 필요마력, 그 다음에 예, 이용할 수 있는 마력이 이렇게 두 개가 만나는 지점이 오지 않고 이렇게 예, 중간에서 끊기는 이유는 예, 필요마력으로 오다가 더 이상 줄어들면 어, 이 비행기의 공기 역학적으로 어, 스톨에 들어와서 어, 더 이상 예, 직진 수평 비행이 불가한 어, 스톨에 들어가는 영역으로 오기 때문에 예, 여기서 멈춘다는 거죠, 두 개가. 그래서 이 이하로는 비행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여기에서 최소 수평 비행 속도, minimum level flight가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오른쪽 그래프를 살짝 보시면 어, 이렇게 에, 최저점에서 약간 올라오잖아요. 필요 마력이. 아까 보면 아, 토탈 드래그에서는 최저점에서 양항비가 아, 이 최저인 예, 그 그래프를 볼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거보다 조금 더 어, 왼쪽으로 가여 있는, 그러니까 아, 왼쪽에 한번 다시 봅시다. 최소 항력, 항력 속도보다 조금 더 적은 속도, 어, 여기에서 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요거는 어, 또 요 특성은 음, 어떤 그 제트 엔진이냐 어, 또 프로펠러냐에 따라서 좀 다르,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예, 예, 그렇다고 매우 큰 차이도 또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쨌든 항공기가 스톨에 진입을 먼저 한다. 그래서 그때가 최소 비행 에, 속도가 된다. 어, 그렇게 에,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도 아까 아, 앞 페이지에 있던 거를 어, 좀 축소해서 갖다 놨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여기 minimum speed라고 하는 것은 어, 곧 stall speed가 아, 되고 어, 예, 오른쪽으로 쭉 가서 minimum level flight speed는 power required하고 power available이 만나는 지점, 즉 필요 마력과 이용 마력이 되는 지점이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최대 수평 비행 속도와 최소 비행 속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시간이 참 빨리 갑니다. 예, 이것으로 해서 항공우주학개론
어, 제십사 주차 어, 일 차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